안녕하세요. 지금 4시 52분인데요. 동쪽 하늘은 맑은데 이쪽으로는 좀 시큼해요. 그리고 마파람 심하게 불어요. 비가 엄청 올 것 같아요. 오늘하고 내일 비도 또 많이 온다는 예보가 있습니다. 오늘 제가 쉬는 날인데 출근한 이유가 있습니다. 민어 때문에 지금 출근했어요. 그래서 안강망어선 6척하고 자망어선 13척 경매라서 제가 좀 늦게 나왔는데 첫 번째 민어 잡은 배 경매는 진행을 해버렸네요. 자망어선 아직 11척 경매 남았습니다. 지금 병어하고 민어만 잡아봤어요. 민어배 3척하고 나머지 병어입니다. 좀 이따 민어 시세 좀 볼게요.